부산의 정관 일신기독병원과 화명 일신기독병원이 분만 관련 진료를 종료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저출생 등을 이유로 분원 곳곳에서 분만 진료를 포기하고 있는 건데요. 병원 측은 결혼관의 변화 등 전국적인 저출생 기조에 이십사 시간 운영할 의료진이 없어 더 이상 유지하기 힘들다는 게 병원 입장입니다. 현재 기장군에 있는 정관일신기독병원은 내달 팔 일 분만 진료를 종료하기로 했고, 산후조리원도 같은 달 이십구 일 문을 닫습니다. 북구에 있는 화명일신기독병원도 환자들에게 올해 오월까지만 분만 진료를 한다고 안내하면서 내부적으로 정확한 종료 시기를 조율 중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앞으로는 동구에 있는 본원인 일신종합병원에서만 분만 진료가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임산부들은 산모를 전혀 배려하지 않는다며 최소한의 기한도 두지 않고 통보한 부분이 제일 당황스럽다는 목소리와 함께 지역맘카페를 중심으로 비판 여론도 함께 들끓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두 분원의 분만 진료가 종료되면 부산 지역에서 출산할 수 있는 병원은 스물다섯 곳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임산부들은 자기가 사는 지역에서 분만할 수 있는 환경이 중요하기 때문에 우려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이 병원에서 진료를 받던 환자들은 집에서 삼십 분 이상 거리에 있는 금정구나 해운대구의 산부인과 병원으로 옮겨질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출산을 앞둔 환자들은 이동에 제한이 많아 장거리 이동에 따른 불편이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주경제 박연진입니다.